짧게 해보는 한 마디짜리 fill-in 아이디어 하나 또 나가보도록 할게요. 요번 건 어떤 거냐면 그냥 뭐 큰 설명 없이 그냥 악보 보고 한번 따라해 보는 걸로 해보도록 할게요. 어떻게 하는 거냐면 천천히 보시면 악보 따라가서 보면은 크게 어려운 건 없죠. 어떻게 되냐면 왼손으로 하이햇, 그러니까 항상 오른손 왼손으로 번갈아 간다는 걸로 보면 그냥 RL 그 다음에 ghost 두 번 치고 오른쪽 tom-tom, 그러니까 first tom-tom 오른손으로 치고 그 다음에 발, 그 다음에 따따, 그 다음에 double stroke죠. 알랄렐레 따따, 그 다음에 따뚜 뚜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. 한번 리듬하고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. 만약에 double stroke 하는 부분이 아직 안 나오면 그냥 따따따따 쳐도 돼요. 그러니까 어떻게 가는 거냐면 다른 부분도 예를 들어서 뭐 ghost 나오는 부분이 잘 안 된다 라든지 발 들어가는 게 잘 안 된다 그러면 조금씩 변형해 가면서 하시면 되니까 일단은 이걸로 천천히 처음부터 빠른 템포로 말고 천천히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